원래 뽀삐 상대로 태양불꽃 망토에다가 불클 올리면 되게 좋은데 그냥 어, 이유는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그냥 불클, 요즘에 갑자기 불클, 불클이 자, 자꾸 땡겨. 가렌으로도 딜, 딜이 자꾸 가고 싶고 막 무한의 대검도 가고 싶고 불클도 가고 싶고 막 극딜을 자꾸 하고 싶어. 요즘 최근에 너무 답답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게임 이기는 거 지는 거는 내 맘대로 안 되거든. 요즘 자꾸 극딜을 좀 선호하게 되는 게 나라도 재미 보자 이 생각으로 자꾸 하고 있어. 탱으로 가면은 우리 팀 어차피 솔직히 말해서 우리 팀이 병신이면 못 이기고, 어? 사람이면 이기고, 어? 절반만 해줘도 이기고 막 그런 거 있거든 좀. 어차피 어, 어차피 이기고 지는 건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같은 팀이 잘해주느냐 못해주느냐. 어? 나는, 나는 늘 꾸준하게 일 인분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나는 계속 이대로만 잘해주면 되는 거고 우리 팀이 잘하면 이기는 거고 우리 팀이 못하면 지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최근에 생각이 바뀐 게, 아, 극딜 그냥 가도 되겠다. 왜 못 갈 게 뭐가 있냐. 어. 어차피 승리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닌데. 내가 탱 간다고 해서 이기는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딜 간다고 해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 혼자 재미 보자 이거지. 재미 혼자 본다. 어, 그겁니다. 아, 나 제, 제목을 안 바꿨네. 방 제목을. 다리우스 뽀삐. 역버프인 척 낚시할 겁니다. 예. 역버프인 척 낚시. 이 정도면은 낚시, 예, 충분하겠죠 아마. 자, 좋아 좋아. 의도치 않은 낚시였어. 사실 낚시할 마음은 없었는데 왠지 갑자기 낚시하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낚시를 했어. 예. 뽀삐 곧 고인 될 것 같다고? 아니야. 카타리나 같이 메타에 안 맞아가지고, 어, 메타에 안 맞아가지고 그냥 잠깐 안 쓰이는 거지. 여전히 좋은 챔프예요. 패시브 데미지도 있고 느려짐도 있고 기절도 있는데 돌진기도 있고 거의 완벽한 탑탱커인데 무슨, 음. 고인이라고 말하는 거는 통계를 보고 말해야 되는 겁니다. 통계. 명확한 기준. 통계로 딱 봐야 되는 거야. 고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하위 삼십 위. 거기부터, 어, 거기서부터 딱 시작하는 거지. 백삼십 개의 챔피언 줄 중에서 하위에서 삼십 위. 예. 그게 다 고인이야. 어, 좀 아플걸? 뽀삐 뭔가 좀 분위기가 잘하는 분위기야. 뭔가 상대방을 무빙만 보고서도 좀 알 수 있어. 뭔가. 뭔가 잘하는 것 같아. 이런 건 피해주고. 두 번째 맞는 거는 패시브 데미지라 저거 맞아주면 되게 아프거든. 아, 패시브가 아니라 퍼센 데미지라.
뒤에 만약에 정글 없었으면 달려드는 건데. 어?
First blood.
없었잖아! 렌가 top이었어. 아, 잠깐, 렌가 미드였어? 이거는 부패물약 가야겠네. 자꾸 스테로이드 빨아가지고 나도 빨아야겠어. 싸우면서 나도 빨아야 돼. 이 새끼 자꾸 어? 스테로이드를 자꾸 사- 어? 자꾸 복용을 하고 있어. 안 되겠어. 오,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어, 잘 피어. 갱 온 줄 알고 도망가네. 나 갱 안 불렀는데.
녹서스 육설이라.
좋아. 근데 미니언 먹기가 좀 어렵다. 미니언 좀 많이 놓치는 것 같다. 아, 조심해야겠다. 아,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근데 요즘에.
중요한 게 어딨나?
오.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알아서 처치하세요, 저거는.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렌가 bottom이니까 안전하게 라인 밀 수 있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아, 근데 우리 팀 진 죽었다. 텔레포트 빠지고, 노텔.
난 멈추지 않는다.
노텔. 됐어. 그리고 부패물약까지 딱 사가면 완벽하다. 완벽하다, 완벽해. 베이가 특성을 보니까 탱이라고요? 아, 근데 약간 왕기캐잖아. 어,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스택을 좀, 원래 스택 캐릭터들이 후반에 왕기해가지고 체력도 짱짱하게 하면서 하려고 가끔씩 저렇게 드는 경우가 있어. 진이 엄청나게, 어, <laughs> 베이가한테 뭐라 그러네. 베이가도 근데 좋은 편이지. 챔피언이 되게 좋은 편이지.
관용은 없다.
씨씨기도 확실하고, 한 번 잘못 걸렸다 싶으면은 바로 그냥 전멸 날아가니까. 오늘 이번 판은 갱 안 당해주는 거, 그게 목표야. 라인전에서 갱 절대 안 당해주는 거.
명령은 내가 내리.
아까 전판도 갱 한 번도 안 당해줬지, 그래도. 좋아, 좋아. 갱을 당하지 말자. 한 번도 갱을 당하지 말자. 레벨 육 돼가지고 싸우면 뭐 할만해질 겁니다. 불클 나와도 할만하고, 원래는.
사실 근데 다리우스는 뭘 무슨 템을 가도 센 것 같아. 에헤. 갱 안 당하려면 그냥 방템만 가도 되는데 딜을 가고 싶으니까 자꾸. 어우, 저 자식 봐라. 오, 미니언 개꿀. 풀피인데, 어? 풀피인데 저거 스테로이드 빠는 거 봐라. 와. 어, 오죽했으면은. 어, 잠깐만. 오, 다행이다. 어, 미니언에 껴가지고 위험했는데, 오, 렝가 역갱 잡았네. 오. 그래도 정글러의 감이라는 건가, 이게? 어, 세상에는 세 가지의 감이 있지. 첫 번째, 엄마의 감. 두 번째, 여자의 감. 어, 아, 여자의 감이랑 엄마의 감이랑 똑같은 건가? 어, 아무튼. 그리고 세 번째, 정글러의 감. 아, 그 감은 무시하지 못해. 어, 역시. 정글러의 예감은 무시하지 못해. 대단해. 저걸 예측하다니. 아, 우리 팀 그라가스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음. 좋아, 좋아. 어? 잠깐만. 그렇지. 일단 bottom 풀었고요. 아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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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어, 좋아, 좋아, 좋아. 뭐, 그냥, 어, 거의 그냥 하드 캐리? 응, 각인데? 하드 캐리 각인데? 아, 이, 오늘 컨디션 좀 좋은데? 응. 가자, top으로 다시. 미니언 몇 개 안 놓치니까 상관없습니다. 저 경험치랑 뭐, 제가 킬 먹고 어시 먹은 경험치가 더 많을 거야. 아, 많을 거예요, 아마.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많을 거야, 아마. 어? 얘는 그거 선템으로 라일라이 가나보다. 와, 나 같은 뚜벅이들은 선템으로 라일라이 가면은 한타 때 케넨한테 접근도 못하겠다. 아, 얼어붙은 망치를 너프할 게 아니라 저거 나, 라일라이를 너프하지. 라이엇도 정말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 너무 없어. 아, 어제, 어제 근데 곡괭이 가는, 곡괭이를 갔잖아. 얼어붙은 망치 살려고. 근데 어제 보니까 깜짝 놀란 게, 아, 이게 바뀌었더라고요. 이게 얼어붙은 망치 하위템이 바뀌었더라고. 자벨로 바뀌었어. 얼어붙은 망치가 사라지고. 혹시 나처럼 몰랐던 사람들 조심해.
부족할 수 없는 이 힘.
잘 죽엉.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건 죽는 겁니다. 예.
학살 중입니다.
저건 뒤도 안 돌아봐도 잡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그라가스가 백핑을 찍어도 킬각은 만들고 그 다음에 집을 가야지. 그렇지. top은 뭐 끝났습니다. top은 뭐 끝났어.
내 손에 죽어라.
혹시 상대방 렝가가 안 온다면 top을 좀 푸시 좀 해야겠다. 아까 렌, 렝가 온다고 핑을 막 찍어댔는데, 어, 오네, 오네, 오네. 음, 밀지는 못하겠다.
우뚝 서리라.
음, 음. 유치아 좋냐고? 어, 저는 이제, 어, 유치아가 일 인분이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음. 아, 잠깐만. 야, 쟤 죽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다. 아, 저는 이제 유치아, 이제 점멸을 안 들고 유치아를 드는 이유가, 유치아가 작년, 아, 작년이, 작년이 아니라, 어, 삼 개월 전 유, 유치아가 상향이 됐잖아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이게 사 분이었는데 삼 분으로 바뀌었나? 아마 그랬을 거야, 아마. 음, 그리고 이동속도도 되게 많이 늘어나.
후퇴란 없다.
나중에 되면은 사십팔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나. 아마 사십육 퍼센트인가 그래요. 아직 기억이 잘 안 나, 내가. 아무튼 근데 되게 많이 올려줘, 유치아가.
경계하도록.
내가 볼 때 갱이 왔거든? 뒤에 여기 있거든? 음. 내가 볼 때는 그러거든, 지금. 빠져야 돼. 이거 한타 할 때도 점멸, 기존 점멸들은 이 인분 느낌이거든?
실수하지 마라.
궁을 딱 한 번 누구한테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점멸 쓰고 다른 사람 또 죽이고, 그래서 딱 이 인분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각인데, 유치아 같은 경우에는 십 초 동안 지속이 돼가지고 이동속도 한번 빨아주면은 계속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거기서.
명령은 내가 내리.
안 끝나. 어. 내가 볼 때 지금 갱강이라, 어. 아! 아니네. 나이스. 잘 빠졌는데? 그냥 빠지면 되겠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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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텔레포트가 없다. 어, 내 텔레포트가 없어서 그래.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쟤네들이 무리하면, 쟤네들이, 아, 아이고, 미드는 왜 죽어, 자꾸.
적이 학살 중.
아이고. 에코, 에코 저놈 되게 힘들어, 힘들어하네. 같은 팀 에코 저도, 어? 에코 녀석이 정말 힘들어하네.
이것번 관용은 없다.
음. 밀겠습니다. 라는 뜻으로, 어, 표시를 준 겁니다. 족같아서 <laughs> 탱탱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에코 화났다. 어. 에코 존나 빡쳤네. 말하는 거 보니까 개빡친 것 같은데? 이 케넨이 진짜 사람 빡치게 하는 거는 진짜 장사 없지. 그지?
아, 옛날에 누가 그랬더라?
내 목표는 명확하지.
예, 그 부정님 유튜브만 보면은 롤이 하고 싶어져요 이랬는데, 아, 근데 혹시 지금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 계세요? 내 방송만 보면은 갑자기 막 롤이 하고 싶고 롤이 극땡기고 막 그런 거 있어? 유튜브에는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
뚝 서리라.
네, 종종 유튜브 댓글 읽는데
누가 이렇게 사랑스러운 돌거북을
작정하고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읽어 나는. 어? 잠깐 뭐야?
길을 내라!
난 원래 그랬다고? 헐, 아, 그래? 아, 그렇습니까? 오늘만큼은 아니라고? 오늘은 좀 별, 별론가? 응. 어, 더블유 선마는 데미지 차이가 어, 얼마 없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명령은 내가 내리.
아, 각기꾼이 설명을 잘해준다. 아, 우리 역시 매니저야, 매니저. 응. 아, 역시 고매야. 아, 좋아, 좋아.
후퇴란 없다.
응, 잠깐만. 좀 불안한데, 지금? 솔킬은 땄는데 불안해. 내가 아직 에이디 방어가 안 돼 있어서 가갑을 안 가놓으니까 불안하네. 어? 이거는 목숨 걸고 잡아야겠다. 아!
난 멈추지 않는다.
음, 캐넨을 잡은 이유는 얘가 지금 많이 죽여가지고 우리 팀을 제압키 들어오면 우리 팀한테도 돈이 들어오거든. 현상금 때문에 반드시 잡아야 돼. 저런 거는. 놓치면 안 돼, 저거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근데 에코 탱탱트리 간다고 하지 않았나? 여전히 딜인데. 으흠. 양악하러 갑니다. 친구가 불려준 실버 계정 양악하러 간다고? 근데 엄연히 따지면 대리긴 한데, 어.
경계하도록.
<laughs> 그래, 심증이니까. 어. 누가 신고를 해도, 어, 방송에서 보여주지 않는 한, 유튜브로 보여주지 않는 한, 어, 심증이니까, 그지? 야, 나도 옛날에 친구 아이디 막 쓰고 그랬는데.
비겁한 관용은
되게 재밌었는데, 그때도. 나는 막 새로운 챔피언 연습하러 갈 때 종종 친구 거를 빌려섰어.
실수하지 마라.
완전 티어 올려주려는 목적이 아니라, 어, 내가 그냥 연습하려고. 내가 가렌이, 가렌 빼고는 그때는 완전 부실골이었거든요. 실력이 완전 형편없어가지고, 가렌은 안 하면은 다른 챔피언 하면 막 실버가 돼.
경계하도록.
미, 씨에스도 안 잡히고, 미니어, 미니맵도 안 보고. 옛날에 그랬어, 나도. 시즌 삼, 사 때인가? 응.
길을 내라!
이제 가시갑옷 가면 되겠다. 가시갑옷이랑 정령의 영상 가고.
비겁한 관용은 없다.
근데, 근데 애초에 대리라고 하는 게 금전적인 목적으로, 금전적인 모-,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게, 어, 목적인 거라, 원리다수의 그, 어, 뭐였냐.
명령은 내가 내.
이득이 얻는 그런 대리가 아니면 신고가 불가능해, 사실상. 증거가 없거든. 계좌에 입금했다, 이런 걸로 들키는 건데. 어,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없냐? 원 좀 한번 깔아봐라, 원을.
내 목표는 명확해.
아, 점멸 없으면 못 잡잖아, 이거. 아, 죽었다.
당했습니다.
불쌍한 녀석. 에코가, 어, 좀 바닥바닥하지 못하네.
멈추지 않는다.
어, 좀, 잠깐만, 이거. 어, 불안한데? 내가 지금 전체 킬 관여인데, 에코가 좀 바닥바닥하지 못한다. 어. 원을 좀 깔아라, 원을.
후퇴란 없다.
헤헤이, 그, 좀, 호응 좀 할 생각을 안 하고, 도망갈 생각만 하는구나. 어? 어, 그렇게 오기가, 어? 그렇게 오지 말라고 하니, 안 갈 수밖에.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야, 한 개만 먹고 간다, 이거. 이거만 먹고 간다. 다리우스, 어? 아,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고, 이거 사온다, 이제. 까갑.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우, 얘 잘 컸다. 렌가도 극딜이네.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헤헤. 이번 판 이거 좀 어려워지겠다. 예. 이번 판은 내가 왠지 캐리해야 될 각인데. 상대방이 이거 나한테 탈진 걸고 뚜까 패면은 나 끝나겠는데?
내라.
좋아. 어, 왜 도망가는지 했더니. 야, 이거 bottom이 좀 많, bottom mid가 지금, 어, 좀 많이 힘들어하네. 어. bottom mid가 좀 이거 많이 힘들어하네. 가장 중요한 라인들인데, 그 누구냐. 베이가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진이랑 에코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카운터라서 그런가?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되지. 유치하기 때문에 당연히 잡습니다. 네, 궁수기에 좀 아깝긴 했어. 궁수기에는 좀 아깝긴 했어. 에코 줄 걸 그랬다, 그냥.
아, 궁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궁 한번 그냥 생으로 한번 공짜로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한 번 더 찍을 수 있잖아. 오 플러스 원이잖아. 하하, 깝이다. 플레 일 승급전 일 승? 이렇게 아무튼, 오늘, 오늘은 플래티넘 일 오기를 바랍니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예, 그래. 플래티넘으로, 어, 가버렸! 기도는 못하고, 응, 어, 응원은 해줄게.
압도적인 힘으로.
내가 기도는 소질이 없고, 어! 잠시만. 와, 이거 너무 아깝다. 어! 그렇지, 나이스. 얘도 잡았네. 이거는 백업만 가주면. 어! 나이스. 어? 핑크와드다. 오, 진? 과연?
힘보다 중요한
잡으면 인정한다, 진짜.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아, 그, 어, 그, 음, 아, 뭐, 괜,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리형 감사해요. 끌어서 살았네. 그렇지.
놈들의 약점을
아, 같은 팀이 또 나한테 은혜를 입었구만. 어, 송구스러울 것이요. 다리우스가 살려줬으니까, 어, 그냥 송구스러울 것이요, 아마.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 그러잖아, 그냥. 상대방이. 아, 상대방이란다, 우리 팀. 왜 상대방이라고 표현했지? 심리적인, 상대적인, 어, 느낌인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그냥. 에코야. 에코야. 아, 얘가 왜 궁 쓸 것 같지? 에코가, 어, 에코가, 어, 에코가, <laughs> 에코가, 어, 우리 에코가, 예, 좀 이상해요. 조금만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불안합니다, 지금. 우리 에코가, 어, 조금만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뚝 서리라.
음, 그렇다. 와, 부정님, 오늘도 어김없이 출근하셨네요. 아, 예? 예, 출근이라는 표현까지는 아니지만, 예, 평, 평일 매일 일곱 시에서 한 시까지는 어, 계속해서 매일마다 할 거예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예. 아, 요즘에 유튜브가 성과가 좀 좋거든. 아니, 성과가 좋다기보다 그냥 최근에 좀 잘 된, 어, 영상 작품들이 있어서, 어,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히 갔단다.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방송은 솔직히, 어, 유튜브가, 어, 좋은 것 같긴 해. 유튜브는 진짜, 어, 진짜 한 만큼 딱 돌려받아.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아프리카는 시청자 모으기도 좀 어렵고, 되게 뭐, 어, 다, 다, 약간 뭐라 그러지? 그냥 방송을 잘해야 돼. 게임을 잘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는 전 세계로 통하잖아. 그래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외국인 시청자가 한 명 있었는데, 아, 뭐라고 답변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자, 에이디 가렌 is better. 이러면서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어? 난 일, 일, 영어 읽는 거는 조금 하는데, 쓰는 건 아예 하, 하지를 못해. 그래서 고민이야. 어? 잠깐만, 죽겠다, 얘. 야, 내가, 내가 먹었어, 이거. 내가 보통 탱가렌만 막 하잖아요. 근데 얘, 어떤, 어떤 사람이, 어, 내가 딜가렌 한 거 보고, 딜가렌이 훨씬 낫대. 아, 보고, 앞, 앞으로도 나보고, 어, 딜가렌 하라는 취-, 어, 뉘앙스로 말을 하는데, 탱가렌이 더 좋다라고 쓰고 싶었는데, 아, 이놈의 그, 어, 이놈의 그, 어, 어, 그게 있었어, 아무튼.
목표는 명확하지.
음. 아, 영어가 무서워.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어, 그, 맨날 라디오에서 그거 흘러나오면 진짜 토익이 궁금해. 어, 이거만큼 싫었는데. 베티가 더블. 어, <laughs> 거의 그 정도로 많이 들었던 광고. 시원스쿨이나 다닐까? 인터넷 강의나 들을까? 진짜. 어! 아, 잠깐만. 좋아. 상대방 서렌 안 친다. 되게 열심히 한다. 어? 대박이네. 야! 홈런! 뽀삐 선수 장외 홈런입니다. 와! 구 회 말에 역전을 만들어냅니다는 아니었고요. 예. 홈런을 하였으나 아쉽게도 패배하였습니다. 잘라. 왜 하필이면 나를 맞춰. 아, 개새끼. 어, 나쁜 새끼. 왜 하필이면 나야. 그라가스도 있고 다른 애도 많은데. 아, 해제가. 내가 하드 캐리 하고 싶은데, 어? 내가 좀 날아다녀야 되는데, 이게 딜도 좀 넣고, 딜량 일 등도 하고, 탱량, 탱량 일 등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대장아. 어. 이거부터 밀자. 바론 있잖아, 우리. 바론 있으니까 이거부터 밀자. 어! 쟤 점멸 없다.
힘보다 중요한
점멸 없다. 잡아버려라, 그냥. 바로 끊어버리네. 바로 끊어버리네. 오, 오다가 갑자기, 어, 이건 좀 아니다 싶었는지, 바로 끊어버리죠. 와, 개 아까워.
와, 너무 아까워. 상대방 캐넨 빼고는 다 못 커가지고. 다행이요. 다행이야. bottom은 그라가스가 많이 풀어줘서 정말 다행입니다. 집에 가자 이제. 이제 가엔 나오면은 진짜 상대방 아무도 다 못 막는다. 마지막은 가엔, 가엔으로 가자. 가갑을 가고 싶지만
비겁한 자의 반영은 없.
후반에 내가 잔뜩 할 거를 생각을 해자. 잔뜩 해야지. 응. 내가 그냥 하드 캐리 할 거야. 진도 잘했네. Bottom 베이가는 내가 볼 때 원체 잘했고 진이 약간 약간 피딱선을 타다가 그라가스가 좀 풀어주니까 잘 잘 된 편이네.
실수하지 마라.
음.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생각해보면 그라가스가 잘했네. Top도 그라가스가 풀어준 거 아닌가 생각해보면. 갱 처음에 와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또 그라가스가 이걸 어.
명령은 내가 내리다.
얘 왠지 얘 왠지 어 렌가는 왠지 은신이 있을 것 같은데.
후퇴란 없다.
항 여기 왔다, 여기 있다. 여기 끌려가고 그렇지. 끌렸어 끌렸어. 항
멈추지 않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치기. 그렇지.
사라집니다.
제가 안 먹고요. 우리 팀이 클 수 있도록. 혹시나 하는 그 역전의 가능성을 두지 않겠어.
도망치는 약해 빠진 놈.
킬을 다 몰아먹는 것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골고루 분배해가지고 모두 다 무럭무럭 클 수 있게. 궁 찍으면은 킬딸인데 무조건. 승리를 굳혀야지. 상대방이 열심히 하잖아. 억제기가 뚫렸는데 써렌 안 치고. 그럼 저도 열심히 해야죠. 전략적으로. 오, 좋아 좋아. 아, 만족스러워. 바로 그거야. 아, 좋아 좋아. 렌가가 저렇게 욕한 것도 욕설 리포트 하면은 체금 먹나? 요즘에 체금 되게 빡빡해졌다고 하잖아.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저거 먹나 이제? 음, 근데 진짜 어, 저런 식으로 살짝살짝 그냥 아무도 언급하지 않고 그걸 뭐라 그러지? 공, 공, 공연성이라 그러나?
후퇴란 없다.
공연, 공연성 해당 안 되고 그냥 욕한 거 그냥 아씨 기분 나빠 그냥 아 나 왜 오늘 왜 이렇게 내, 내가 못한 거야 하면서 약간 그런 뉘앙스로 욕하는 것도 영구제재 포함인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한탄하는 식으로 아 스브럴 이러면서 그런 욕도 이제 신산타 욕도 어, 똑같은 건가?
약점을 이용해.
그게 좀 궁금하네.
Thank you. 어. 무빙 했구요. 예. 좋아, 좋아. 어, 상대방 되게 열심히 하네. 어이씨. 아니, 왜 자꾸 나한테만. 아, 진짜 저 새끼. 야, 자꾸 왜 나한테만 그러냐. 아, 이 새끼 진짜. 아! 좋아. 어, 나한테만 그래, 쟤. 어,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진도 있는데. 저, 저거, 어, 되게 얄밉다. 아, 열받네. 세상에는 열받는 일이 많고도 많지만, 어, 아, 뽀삐가 나를 지금, 어, 그 중에 하나의 열받는 일로 만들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하, 좋습니다. 예. 다음 판도, 어, 다음 판은 가렌 하겠습니다, 또. 가렌 다리우스 번갈아 가면서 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겼네요. 뭐, 재밌게 시청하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끝. 아니다, 아니다. 뭔 끝이야. 어, 뭔 끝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뭔 끝이야. 어. 에헷. 풀템이지롱. 아, 완벽해.
전장의 화신.
이제 난 여기서 짠 멋있는 척하고, 아, 뭐야, 왜 안 끝내? 아, 존나 멋있게 딱 끝낼라 그랬는데.
처치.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뭐야. 존나 멋있게 딱 끝낼라 그랬는데. 아, 잠깐만. 아. 꼭, 어, 꼭 이거 이겼을 때, 어, 사 코어 나온 상태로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이긴 것처럼, 딱 누군가가 내 전적을 딱 봤을 때, 와, 상대방이랑 코어 차이가 엄청나네. 와, 상대방 이 코어밖에 안 되는데, 와, 남부정은 사 코어잖아 하면서 막 놀랄 수 있, 있을 만큼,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딱 해놓으려고 딱 완벽하게 설계해놨는데, 아, 진짜 구질구질하다, 진짜. <laughs> 구질구질하네, 그냥, 어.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